내부전쟁 22주차 이번 주 WOW 1월 16일 목요일부터 22일 수요일까지 필수로 해야 되는 5가지 관련해서 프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드레노어 전쟁군주 시간여행 던전 주간입니다. 이번에도 공격대는 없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 도로노갈 프로수루니 시간 속의 장막에 쌓인 길이라는 퀘스트를 주고 드레노어 시간여행 던전 5번을 돌면 1시즌 레이드인 네루바르 궁전 레이드 영웅템을 줍니다. 참고로 이번 주차에도 시던을 4번 돌게 되면 경험치를 3시간 동안 30%나 증가시키는 시간의 길의 통달자라는 버프를 주고 있으니까 부캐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주간이고, 지난주 포함해서 앞으로 총 5주 동안 매주 시간여행 던전 4번씩 돌면 이렇게 격동하는 시간의 길 정복자라는 업적이 달성이 되고 붕붕벌이라는 탈 것도 획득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키르케 반지 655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미 본섭에 오픈이 되어 있고요. 세이렌 섬에 있는 NPC 수습생 탐마르가 노래하는 도적 포획이라는 업그레이드 퀘스트를 줍니다. 퀘스트 완료 시 노래하는 황수정 원석을 얻을 수 있고요. 원석으로 키르케 반지 업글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세이렌 섬 6주차인 1월 23일이 되면 658까지 업글 가능하고, 세이렌 섬 내에서 날 수 있는 탈것 통칭 날탈도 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각 직업별 키르케 반지 추천 보석은 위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이번 주 필드 보스는 아즈케아트에 있는 오르타고요. 603템을 일정 확률로 주고, 주는 부위는 이렇게 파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네룹아르 궁전 내 네임드 중 막내민 안수레크 잡기인데요. 안수레크는 어떤 부위든 티어로 교환 가능한 만능 토큰, 그 다음에 이렇게 수레키 하늘 발톱 고삐라는 탈것도 일정 확률로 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꼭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구렁 돌기고요. 8단을 돌면 다음 주 주간 보상, 즉 위대한 금고에 626까지 업글 가능한 616템을 주니까 꼭 구렁 8단을 도시면 되고, 평균 590템을 가지신 분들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니까 템렙이 낮으신 분들도 꼭 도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타 사항으로는 약탈 폭풍이 1월 15일부터 2월 20일까지 진행이 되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라시 고원이라는 맵에서 최후의 1인이 되는 시스템이고요. 유사한 게임이 있다면 배틀 그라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종 능력이 있는 오브젝트를 먹고 몬스터나 유저를 죽이면서 레벨업을 하면서 최후의 1인이 되면 우승하는 거고요. 이 약탈 폭풍에서 이렇게 각종 형상과 탈 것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약탈 폭풍 영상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자, 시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새를 타고 본인이 원하는 지형에 내리면 되고요. 내릴 때 쫄이 많은 곳에 내리면 쫄들이 다 죽어요. 지금 제가 쫄이 있는데 안 내렸죠. 가서 이렇게 쫄을 잡습니다. 이제 경험치 바도 있죠. 경험치 바도 있고 이렇게 쫄을 잡으면서 조금씩 넘겨볼게요. 쫄을 잡으면서 이렇게 경험치를 쌓고 아래 하단에 보라색 경험치 쌓았죠. 이렇게 여기도 또 쫄을 잡고 2레벨 올렸죠. 2레벨 올렸고 지금 스킬 제가 보시면 여기 1번 지금 스킬을 먹었어요. 이렇게 탈 것 오브젝트도 활용해서 빠르게 가고 또 이렇게 쫄 잡고요. 쫄 잡고 마법 상자 열어서 오브젝트 먹고 이 오브젝트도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금방 고급 강화라고 떴죠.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해서, 참고로 여기 지금 아라시 고원이라는 맵인데 이 맵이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지역이 점점 좁아져요. 배틀그라운드랑 비슷하죠. 지금 다른 유저가 저를 공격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오브젝트를 활용해서 지금 은신을 했고요. 근데 아마 곧 죽을 거야. 만나서 걸려서 지금 저를 공격하고 있죠. 그래서 죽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약탈 폭풍이 플레이하는 영상도 간단하게 봤고, 자, 두 번째 이번 주 주간 던전은 실타래의 도시입니다. 보상은 원하는 진영 평판 얻을 수 있고요. 도르노갈의 비어고스라는 NPC가 퀘스트를 줍니다. 참고로 도르노갈에서 주는 주간 퀘스트는 여기 도르노갈 맵 빨간색 새 타는 곳 주위에 다 NPC가 모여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쐐기 affix는 2단은 망각, 4단은 경하, 10단은 폭군입니다. 망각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잘아타스가 암흑 보주를 10개 소환하는데 이 보주를 파티원 전원이 몸으로 막으시면 돼요. 이 보주가 쫄을 따라다니거든요. 그래서 그 쫄한테 가는 보주를 다 몸으로 막으시면 됩니다. 자세한 건 위 영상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때까지 한 번도 티어 변환 안 하셨으면 이번 주에 9개까지 가능하고요. 변환 위치는 도로노갈 맵 이쪽 파란색 테두리 쪽으로 가시면 관리인 쿠본이 있고 쿠본 옆에 기계장치가 있습니다. 이 기계장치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변환할 수 있는 창이 뜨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부전쟁 22주차 이번 주 WoW 프리뷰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제 약탈폭풍 이벤트가 시작되네요. 그죠? 형상이나 탈 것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좀 바쁜 22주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